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거는 무엇이냐면 시청자분 M 자, 아니고요. 왜 초점이 안 맞아? 초점이 초점이 오, 잡혔다. 자, 요게 꼴뚜기거든요. 자, 이거를 요 딱딱이로 엠 아무튼 요 핀셋으로 보겠습니다. 이거는 지느러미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지느러미가 있는 거 보이시죠? 이 양쪽으로 있습니다. 얘는 좀 끝이 잘렸네요. 그리고 이거는 꼴뚜기의 다리인데 원래 문어나 무, 문어는 열 개, 오징어는 여덟 개죠. 얘는 한 개, 두 개,
당신하고 뭐 말싸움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와가지고 뭐 말을 한 게 뭐
세 개. 이거는 긴 다리죠?
그건 뭐야? 나는 지금
요거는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구나. 아, 꼴뚜기인가 오징어인가? 근데 이게 꼴뚜기인지 오징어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리는 열 개입니다. 다리 열 개면 오징어인데. 자, 그러고 여기는 모르겠어요. 여기는 모르겠고 여긴 눈 양쪽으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러고 오징어의 요 그 머리라고 해야 되나? 그쪽은 여기 안에가 이렇게 공간이 핀셋이 요렇게 들어가고도 남아요. 이게 딱 다물었을 때 요 정도까지가 들어간다는 거죠. 안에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가 요렇게 안에가 텅텅 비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오징어인가 꼴뚜공, 꼴뚜기인가 해, 해부는 아니고 외형을 봤습니다. 빠이언.